이리로 갈까? 아니 저리로 갈까? 세상의 모든 일은 복잡해.
기나긴 장마가 온 땅을 적시며 여름이 시작됐어요. 그리고 찾아온 초대하지 않은 손님.
습기가 많으면 집먼지 진드기라는 게 있어요.
우리 집이 축축하고 눅눅해진 바로 지금, 이때만을 기다렸다는 듯 세균과 곰팡이의 침략이 시작됐습니다. 무차별 공격으로 위험에 빠진 꾸러기들의 건강, 이대로 당할 수만은 없겠죠?
습기를 좀 이번 기회에 간단한 방법으로 제거하고 빨래 대신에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습기를 향해 던진 선전포고, 올여름 건강을 위해 꾸러기 탐구 생활이 나섰습니다. 쉽고 재미있고 알뜰한 비법들을 모아 모아 준비했어요.
이건 너무 간단하지?
네.
끝. <laughs> 끝.
뽀송뽀송한 여름나기 비법을 만나봅시다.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되는 7월. 덩달아 함께 찾아오는 습도는 여름철 불청객이죠. 오늘은 신나는 여름을 방해하는 습기를 퇴치해 볼 거예요. 살림의 고수를 만나 숨겨진 비법을 전수받아 볼까요?
오늘의 탐구를 함께할 선생님을 만나기 위해 경기도 남양주시를 찾았습니다. 쉽고 간단한 방법으로 여름을 똑똑하게 보내고 있다는 선생님, 함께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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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와요.
엄마! 엄마 나한테 바보라고 했어.
귀여운 꾸러기 친구들이 반겨주는군요. 살림의 고수로 소문난 선생님, 그 솜씨부터 살짝 엿볼까요? 집안 구석구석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는데요. 깔끔한 정리정돈과 청소 습관은 건강한 환경을 만드는 지름길이에요. 그럼 본격적인 탐구를 시작해볼게요.
선생님, 저희가 건강하게 여름 나는 법을 배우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어떤 것을 배울 수 있나요?
요즘같이 장마철이 본격적으로 접어든 시기에는 굉장히 집안에 습기가 많아요. 예, 그래서 습기를 오늘은 잡는 방법과 또 건강하게 쾌적하게 여름을 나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
네.
예.
선생님, 습기 관리는 왜 해야 하는 건가요?
습기는 악취와 곰팡이의 주요 원인이 돼요. 그래서 집안에 습기가 많으면 세균의 번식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가족의 건강을 해치게 되죠.
공기 중이나 각종 물건에 물기가 많으면 곰팡이와 세균이 활발하게 번식합니다. 그러면 호흡기 질환이나 피부 질환, 전염병에 걸리기 쉬워요.
이건 이따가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습기로 인한 여름철 고민은 또 있습니다. 바로 마르지 않은 빨래인데요. 장마철 실내에서 오랫동안 말리면 냄새와 세균이 생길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준비한 초고속 빨래 건조법. 의문의 옷걸이가 눈에 띕니다. 바지를 걸어놓은 옷걸이의 모양이 범상치가 않은데요.
여기 이따가 만들 거거든?
바로 여기에 젖은 옷을 빨리 말리는 노하우가 숨어 있다고 해요. 장마철에 유용한 바지걸이입니다. 잘 마르지 않는 바지도 이것만 있으면 문제없어요.
바지를 잘 건조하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짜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두 개의 옷걸이를 포개고 위와 아랫부분을 끈으로 고정하면 돼요.
자, 닫지 않고 위에 단추만 닫은 상태에서 먼저 여기를 먼저 끼우고 좌우 끼우고 뒤에를 끼우고.
이렇게 하면 바지 안쪽으로 바람이 솔솔 들어가 빨리 마르죠. 초고속 건조 옷걸이 한 가지 더 배워볼게요.
옷을 걸어야 되니까 너무 축 처지면 안 되겠죠?
귀걸이.
자,
구부린 옷걸이의 양쪽에 페트병을 끼우는데요. 어떤 옷을 걸 수 있을까요?
봐요.
티셔츠용 옷걸이였군요. 옷이 늘어나는 것도 막고 빠르게 말리는 방법이에요.
지금은 조금 얇은 옷이라 그렇지 조금만 두꺼워도 여름에는 잘 마르지 않아요.
우와.
그래서 페트병을 넣으니까 어때요?
네.
이 안에 공기가 잘 통할 수 있도록, 그죠? 넓게 되어 있죠?
네.
그래서 훨씬 빨래를 빠르게 말릴 수가 있게 돼요.
옷의 안쪽으로 공기가 들어갈 공간을 만드는 게 포인트. 이렇게 하면 그냥 말렸을 때보다 건조 시간을 훨씬 더 줄일 수 있습니다. 페트병 대신 휴지심을 활용해도 좋아요.
빨래를 가장 잘 말리게 하는 건 통풍이에요. 햇빛도 필요하지만 통풍만 잘 되면 냄새 없이 잘 말릴 수 있어요. 조금 길고 큰 옷들은 가운데 놔주시고요. 또 이제 좀 얇고 또 작은 옷들 있죠. 그런 것이 바깥쪽에 빨래를 널어주시면 훨씬 더 빨리 순환이 돼서 마르게 돼요. 티셔츠를 말릴 때에도 이렇게 반을 접어서 보통 말리죠. 근데 이렇게 말리면 아무래도 겹치는 부분이 있으니까 덜 마르게 되죠. 이럴 때에는 3분의 1 말리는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3분의 1 접어서 집게 정도를 꽂아주시면 통풍이 훨씬 잘 되고 빨리 마르죠.
빨래를 너는 데에도 방법이 있다는 사실. 건조대에 널 때는 3분의 1 정도 접어서 널면 옷에 공기가 닿는 면적이 넓어집니다.
보통 습기는 아래쪽으로 시작이 되죠. 그래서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바닥에 그냥 이렇게 깔아주시면 좋아요.
물 분자는 공기보다 무거워 아래로 모입니다. 바닥에 신문지를 깔면 습기를 흡수하죠.
중간에 이런 식으로 걸어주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돼요.
종이를 이루는 수많은 섬유질 사이에는 물을 흡수할 미세한 공간이 있어요. 특히 표면이 거친 신문지는 흡수 효과가 뛰어납니다. 여기에 바람이 들어오는 창문 쪽으로 선풍기를 틀어주면 금상첨화예요. 공기의 순환이 빨라져 30분 정도만 틀어도 효과가 좋은데요. 악취와 세균을 막는 빨래 건조법 실천해보세요.
아, 깜짝이야.
쾌적한 생활을 위한 선생님의 노력, 꾸러기 친구도 알고
왜 배치수야?
친구, 이름이 뭐예요?
있을까요?
신승준.
신승준. 몇 살이에요?
9살.
9살.
네.
엄마가 구석구석 꼼꼼히 청소하시는 모습을 보면은 승준이는 어때요?
네. 고마워요.
고마워요?
집을 청소해주니까.
아, 집을 청소해주니까?
가족들의 건강을 위해 청소를 해야 해요.
청소를 해야 해요?
네.
네. 열심히 해요, 우리.
네.
화이팅!
화이팅!
가족을 생각하는 마음이 만들어낸 다양한 노하우들, 실생활에 유용한 비법도 있다는데요.
자, 여기 앉아서 할까요?
좀 더 알아볼게요.
저희가 가져온 재료는 지금 안 나왔나요?
뭐 만들까?
뭐 있어요?
우리가 여름철 장마 때는 빨래가 잘 마르지 않죠. 근데 급하게 나가야 되는데 빨래가 잘 마르지 않아서 난감할 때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아주 좋은 아이디어를 알려줄게요. 끝에 세모 모양으로
외출을 앞두고 축축한 양말 때문에 당황한 적이 있다면 여길 주목하세요. 양쪽 끝에 구멍을 낸 비닐봉지에 양말을 넣고 드라이어 바람을 쏴줘요.
이 안에다가 바람을 넣을 거예요.
이때 봉지를 흔들면서 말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덜 마른 양말을 신고 나갈 일은 없을 거예요.
저녁에 이렇게 해놓고 말려놓으면 사실은 더 빨리 마르죠. 그죠? 내일 입어야 되는데 잘 안 마른 경우 그런 때 드라이로 해서 말려놓으면 더 빨리 마르죠.
집안의 진드기가 왕성하게 활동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침대와 카페트에 많은 진드기는 아이들에게 천식과 아토피 피부염을 일으킬 수 있는데요.
집먼지 진드기는 크기가 아주 작아요. 보이지 않는다고 방심했다가는 질병이 생길 수 있죠. 특히 매트리스는 밤새 흘린 땀과 눅눅한 습기로 진드기가 살기 좋은 환경입니다.
관리와 청소가 어려운 매트리스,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줄 특별한 방법을 알아봅시다.
이제 솔솔솔 보이나요?
그런데 선생님의 갑작스런 돌발 행동, 침대 위로 뭔가를 뿌립니다. 매트리스 위로 흩어지는 정체불명의 하얀 가루는 도대체 뭘까요?
전체적으로 될 수 있도록.
게다가 쓱쓱 문지르기까지 하는데요. 바로 이 가루가 매트리스 청소의 비법입니다.
자, 요것만 있으면 매트리스를 빨래도 하고 습기도 제거하는 효과를 가질 수가 있어요.
의문의 재료는 베이킹소다였군요. 빵을 부풀리는 가루지만 청소할 때는 만능 세제가 됩니다. 베이킹소다는 탄산수소나트륨으로도 불리는데요. 습기 제거는 물론 때와 진드기를 없애주는 역할을 해요. 매트리스 위로 뿌리고 골고루 펴주세요.
전체적으로.
수지대원도 함께 해봅니다. 어린이도 부모님과 함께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느낌 이상하다.
이제 베이킹소다를 쭉 뿌려놨으니까 20분에서 30분 정도 후에 청소기로, 진공청소기로 쭉 빨아들일 거예요.
네. 네.
꽁꽁 숨어있는 먼지와 진드기가 베이킹소다에 잘 달라붙을 수 있도록 30분 정도 기다려주세요.
청소기를 가지고 자, 이제 진행해 볼게요.
이제 진공 청소기로 매트리스 위에 베이킹소다를 쭉 빨아들이면 됩니다. 이때 매트리스 속에 숨어있던 각종 오염물질들이 함께 제거되죠. 구석구석 빠짐없이 빨아들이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정말 효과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하얗던 가루의 색이 탁해진 것 같습니다. 군데군데 이물질도 붙어 있네요. 매트리스의 오염을 흡수한 베이킹소다, 확연한 차이가 보이죠?
베이킹소다가 먼지나 어떤 오염을 흡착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방법이에요. 3개월에 한 번 정도씩 해주시면 간단한 방법이기 때문에 누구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침대 청소할 때 어떻게 청소해요?
엄마가 날 잡아가지고 그냥 다 물로 헹구시고 막 그런 식으로만 하고 이렇게 베이킹소다로 하신 적은 본 적이 없어요.
음.
되게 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굳이 이렇게 나를 잡지 않아도 이렇게 쉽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되게 편리하고 좋은 것 같아요.
친환경 재료를 이용하니 찝찝한 매트리스 걱정도 끝! 간단한 방법으로 햇볕에 말린 듯 뽀송뽀송한 매트리스를 만들 수 있답니다.
우리 수지 대원은 집안에서 가장 습기가 많은 곳이 어디라고 생각해요?
그 싱크대?
아, 똑똑한데요? <laughs> 여름철에는 집안에 습기가 대부분 많아요. 근데 그 중에서 주방과 화장실에는 아무래도 물을 사용하는 공간이다 보니까 습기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주방은 음식을 보관하는 곳이기 때문에 습도가 높으면 음식이 쉽게 상해요.
자,
그래서 준비한 천연 제습제가 있습니다.
네, 뭘까요? <laughs> 네, 소금이에요.
바로 굵은 소금인데요. 소금은 음식에만 넣는다는 편견은 그만, 적절한 곳에 두면 물기를 흡수하는 훌륭한 제습제가 된답니다.
소금은 수분을 흡착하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 소금을 이런 싱크대에 있는 내부에다가 이렇게 중간에 넣어두면 여름철에 습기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돼요.
네.
소금이 습기를 머금어 눅눅해지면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얼마든지 다시 쓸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화장실에서 습기 제거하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화장실로 한번 가볼까요?
네.
네.
이번엔 물을 자주 사용하는 화장실입니다. 그런데 한편에 수상한 가루가 보이네요. 바로 습기를 잡아주고 은은한 향을 선물해주는 커피 가루입니다.
커피는 수분을 흡착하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이 수증기 주변에 있는 수증기를 머금는 그런 기능을 해서 습기 제거에 도움을 주죠. 대신에 자주 말려줘야 돼요. 그래서 좀 눅눅해진다 싶으면 바로 창가에서 말려서 사용하면 돼요. 간단하니까 할 수 있겠죠?
네.
네. <laughs>
그러면 이제 커피 찌꺼기 말고 혹시 다른 방법으로 화장실 습기를 좀 제거하는 방법이 있나요?
네. 자주 통풍을 해주는 게 중요해요. 그럼 샤워하고 나서 바로바로 문을 닫아두시면 곰팡이나 또는 세균의 번식의 위험이 아무래도 더 노출이 되죠. 화장실 문을 열어서 습기를 좀 통풍을 통해서 줄여주시는 것이 습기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죠. 이번에는 이 옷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 속에 재밌는 게 또 하나 있어요. 보여줄게요. 짜잔. 저게 뭘까요? 뭐 같아요? 희한하게 생긴 컵이 하나 있죠?
물이 든 컵이 있어요. 습기를 제거해야 하는데 왜 물이 담겨 있을까요?
이게 바로 직접 만든 습기 제거제예요. 예, 여러 개 만들어서 각 공간에 두면 이렇게 여름철에 습기를 제거하고 예방하고 여름철에 건강하게 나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공기 중 습기를 빨아들여 물이 생긴 거였네요.
아, 우리 아까 옷장 속에서 습기 제거제 봤죠? 네. 이걸 이제 지금부터 만들 거예요.
꾸러기 친구들의 여름 건강을 책임져줄 습기 제거제 준비물입니다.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런데 이 정체불명의 하얀 가루는 무엇일까요? 소금도 아니고 밀가루라고 하기에는 크기가 커 보입니다.
얘들아, 이거 볼까? 이게 습기 제거제인데 염화칼슘이라는 거야. 이 염화칼슘제는 습기를 흡수해서 녹는 성질이 있어요. 네. 그래서 자신의 무게의 한 14배 정도를 흡수한다고 해요. 자, 이제 재료는 준비됐으니까 이제 만들기 시작할 거예요. 이걸 이 안에 끼워 넣는 방법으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좀 자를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선생님이 짠! 네, 잘라왔어요. 네. <laughs> 이것을 송곳으로 이렇게 뚫어줘요. 이렇게. 오, 위험하죠?
뭐 이렇게 자리를
네, 구멍을 오.
소리가 너무.
구멍을 너무 크게 내면 염화칼슘이 밑으로 떨어질 수 있어요. 구멍을 뚫은 요구르트 용기를 페트병 안에 반쯤 집어넣고 테이프로 감아서 연결해줍니다.
천천히 누르면서 그렇지.
페트병의 단면이 날카로우니 손이 다치지 않게 조심하도록 해요.
이렇게 따라서
그리고 부직포를 입구 크기로 잘라줍니다.
염화칼슘을 이 안에 넣어 볼 거예요. 네. 자, 우리
염화칼슘을 요구르트병에 넣고 아까 잘라뒀던 부직포로 입구를 막습니다.
오, 구멍이 좀 컸나 봐.
염화칼슘이 공기 중 습기를 흡수해서 뽀송뽀송한 옷을 입을 수가 있어요. 집안의 눅눅함을 싹 없애주는 수제 습기 제거제 완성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모양을 만들었었잖아요.
네.
그런데 얘는 모양이 다르죠?
네.
네. 얘는 우리 어른들이 마시는 커피컵이에요.
고무줄.
양에 따라서, 공간의 크기에 따라서 달리해서 만들어도 좋아요. 네. 그래서 다양하게 만들어서 사용하면 되겠죠?
네.
네. 할 수 있죠?
네.
네.
장마철 신발이 비에 젖으면 잘 마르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신발장에 습기가 많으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어요. 신발장도 옷장만큼 습도를 잘 관리해야 하는 곳이에요. 꾸러기 친구들의 발 건강을 위해 신발장의 습도 관리에도 신경을 써야겠죠? 건빵과 실리카겔도 훌륭한 습기 제거제예요. 특히 실리카겔은 쉽게 눅눅해질 수 있는 김의 습기 제거에도 쓰일 만큼 제습 효과가 뛰어납니다. 실리카겔의 입자는 그물 조직으로 되어 있어요. 구멍이 많고 표면적이 넓어 물을 쉽게 흡수하죠. 건빵도 습기 제거제의 좋은 재료가 되는데요. 구멍이 많아 수분을 빠르게 빨아들이기 때문이에요. 건빵을 신문지로 감싸기만 하면 습기 제거제 완성입니다. 습기를 잘 빨아들이는 신문지를 넣어주면 좋은 점이 또 있어요. 신발 모양이 변형되지 않도록 지탱해줍니다.
원래 이렇게 습기 제거하는 것들 잘 몰랐는데 이제는 잘 알게 됐으니까 많이 일상생활에서 써먹어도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우리 꾸러기 수지대원 오늘 습기 관리하는 방법과 또 정리하는 방법 배워봤는데 어땠어요?
되게 이렇게 되게 신기하고 간편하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신기했어요.
또 엄마와 함께 집에 가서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파이팅 할까요, 우리? <laughs> 네.
습기가 많은 여름철 대표적인 특징 첫 번째로는 밤까지 이어지는 무더위를 꼽을 수 있는데요. 두 번째 특징은 시베리아의 차고 건조한 공기와 북태평양에서 올라오는 덥고 습한 공기가 만나서 생기는 장마입니다. 여름 날씨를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기상청을 찾았어요. 기상청은 주로 기후변화를 예측하고 기상예보를 만드는 곳입니다. 날씨 이외에도 지진이나 화산과 같은 재난 상황을 감시하는 역할을 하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꾸러기 친구.
날씨 전문가 최정희 선생님입니다.
선생님, 여름철에는 끈적끈적한데 왜 끈적끈적한 거예요?
여름철 같은 경우에 장마 기간이 끝나고 나도 우리나라 부근에는 비가 자주 내릴 수가 있어요. 특히 북태평양 고기압이라고 하는 고온 다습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기단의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수증기가 좀 많이 함유되어 있는 가운데 또 더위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우리나라는 4개의 기단에 따라 기후가 달라져요. 특히 여름철에는 고온다습 북태평양 기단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데요. 그래서 덥고 습한 날씨가 이어지죠.
보통 우리가 더위라고 하면 건조한 가운데 더울 수도 있고 또 습한 가운데 더울 수도 있어요. 근데 특히 이 습한 가운데 더위를 무더위라고 표현을 합니다. 빨래 같은 경우에도 건조한 가운데 더위 때보다는 상대적으로 덜 마르는 그런 특징도 있을 수 있고요. 그다음에 무더우니까 어떨까요? 덥고 짜증나죠? 네, 불쾌지수가 많이 올라가기도 해요. 또 습한 기운 때문에 미생물 번식도 매우 활발해져서 학교 급식 많이 하잖아요. 식중독 같은 경우에도 발생 가능성이 매우 높아져서 특히 조심을 해야 되는 시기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건강을 해치는 박테리아나 세균은 덥고 습한 환경을 좋아해요. 그래서 여름엔 습도 조절과 개인 위생에 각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무더위가 나타난 경우에는 무엇보다 제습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먹는 부분에 대한 음식물 섭취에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여름에 대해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도 우리 수지대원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요. 여름이라는 계절은 우리 친구들에게 여름방학이라고 하는 신나는 시간을 또 제공하는 재미난 또 계절이긴 많지 건강하고 그리고 즐거운 여름 보내길 바래요.
네.
오늘은 쾌적하게 여름을 보내는 비법에 대해 알아봤어요. 우리의 건강까지 위협하는 습기를 잘 없애야겠네요. 꾸러기 친구들도 이 방법을 이용해서 부모님과 함께 올 여름엔 상쾌한 여름을 보내요. 오늘도 궁금증 해결!
쾌적한 환경은 건강의 밑거름이 된다.
모두 다 알쏭달쏭 아리송해. 세상의 모든 일은 아리송해. 궁금 궁금 궁금한 것들은 우리에게 물어봐요. 꾸러기 탐구생.